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플페이 국내 상용화로 온라인 결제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째로는 아이오에스 십사에서 추가된 앱클립이라는 기능에 적극적으로 활용이 될 수가 있는데요. 어, 이 기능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앱을 다운받지 않고 앱의 일부 기능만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그런 기능인데요. 어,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스타벅스 커피를 주문하기 위해서 어, 스타벅스 앱을 깔고 거기서 Sign and Order 기능을 열어서 오더를 해야 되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스타벅스를 처음 가는 사람이라면 아마 이런 절차들이 귀찮을 거예요. 일단 앱스토어에서 스타벅스 앱을 다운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회원가입을 해야 되고, 신용카드를 등록하는 절차를 거쳐야 되겠죠. 하지만 앱클립 기능을 이용한다면 굉장히 간단한 부분만을 발췌해서 이용할 수가 있어요. 어, 일단 Sign with Apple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회원가입을 하고 바로 애플페이에 등록되어 있는 카드를 통해서 즉시 결제가 가능하죠. 어, 이 기능을 통해서 공유 자전거를 빌린다든지 뭐 공유 킥보드를 빌린다든지 그럴 때 신속하게 어떤 절차 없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현재 나오는 영상은 어, 두바이의 한 주차장 앱 클립을 이용한 영상인데요. 여기서도 보시면 결제 수단은 애플페이만 가능합니다. 아마 앱클립에서 지원하는 기능은 반드시 애플페이를 경유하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부분 때문에 애플페이 정식 지원이 되지 않는 한국에서는 앱클립 사용이 힘듭니다. 네, 다음 영상은 제가 일본에 갔을 때 이용한 보조 배터리 공유 앱인데요. 제가 처음으로 앱클립 기능을 이용해봤던 그런 경험이었는데요. 정말로 정말로 편했거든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물론 한국에도 비슷한 보조 배터리 대여 업체들이 있지만 어, 앱을 다운받고 회원가입을 해야 되고 결제 수단을 입력해야 되는 그런 절차 없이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네, 꼭 앱클립이 아니더라도 in-app이나 in-web에서 결제가 가능한데요. 네, 지금 보시는 앱은 케이스티파이라는 케이스 주문할 때 애플페이로 체크아웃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애플페이로 결제하면 가장 큰 장점이 일단 쓰리 Secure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애플페이에 카드 등록이 되어 있다면 카드 번호 입력이 필요 없고 배송 주소도 미리 입력되어 있는 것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어느 유튜브에서 본 버스킹 하는 분의 큐알을 제가 스캔해 봤는데요. 여기서도 애플페이로 기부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노점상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도 그냥 큐알 하나만 갖다 놓으면은 애플페이로 간편하게 결제가 가능하도록 만들 수 있겠죠. 즉 업주 입장에서는 이 애플페이로 인해서 고객이 더 지갑을 쉽게 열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저는 이 애플페이의 온라인 결제 또한 우리 생활에 꽤 큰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삼성페이도 구글페이나 애플페이처럼 온라인 결제 체크아웃 기능을 좀 강화를 시켜야 되지 않을까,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